봄맞이 다꾸템 대방출, 벚꽃, 강아지 테마의 마테와 라인테이프를 언박싱합니다. 예쁜 다이어리 꾸미기 재료들을 함께 구경해요. 오 위입니다. 엘로템즈 디자인 종이 마스킹테이프 십이 종 세트로 다채로운 표현을 즐겨보세요. 톡톡 튀는 혼합 색상으로 어디든 멋지게 꾸밀 수 있어요. 칠천구백 원으로 디자인 감성을 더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봄날의 설렘을 담은 벚꽃 스티커와 마스킹테이프 칠 종 세트. 다꾸와 폴꾸를 더욱 화사하게 꾸며보세요. 꽃잎 디자인으로 봄 분위기를 만끽하며 이천오백오십 원의 특별함을 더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무지개처럼 다채로운 iQIHAN 데코테이프로 기분 좋은 시작. 일곱 가지 아름다운 색상으로 어디든 특별하게 꾸며보세요. 이십 밀리미터 폭의 넉넉한 이십 미터 길이로 오래도록 즐거움을 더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강아지 퍼피 디자인의 덕테이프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귀여운 디자인의 데코테이프를 이십 퍼센트 할인된 팔천오백 원에 득템할 기회. 사랑스러운 강아지 테이프로 소중한 물건을 꾸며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아트메이트 형광 라인테이프 사 종 세트로 특별한 데코를 완성해보세요. 노랑, 초록, 주황, 분홍의 생생한 컬러가 당신의 작품에 활력을 불어넣어 줄 거예요. 지금 바로 만원으로 개성 넘치는